지금 이 고추가 순머지 현상이 일어났죠. 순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근데 순이 없어지기 전에 잎이 작아져요. 둥그러지고. 여기 약간 둥그러지고. 화면에서는 약간 크게 보이는데 요런 게 나와요. 둥글고. 작아져요. 그런데 아래쪽에서 보면 잎이 여기 길쭉길쭉해요. 길이가 길쭉길쭉하고 그 요 아래 더 내려가면 다 잎이 이렇게 길어요. 길쭉하게 생겼고, 지금은 여기 이제 추비를 주고 비료가 있어서 요 까맣게가 두꺼워가 도톰한데, 그러면 위에 것도 이제 살이 쪄가지고 요게 이제 곧 까매지기 때문에 요거 화면에 보면 끝이 새까맣거든요. 한번 보세요. 화면 끝이 새까맣고 뒤에 노랗죠. 그럼 요건 비료가 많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새순이 나올 건데 요 기간 동안에 그 열매가 안 열고 여기에 열었던 열매들은 약간 꼬부러져요. 그러면 그 현상으로서 보면 여기 끝이 보면 가늘죠. 쭈삣하죠. 쭈삣하고 여기에서 여기 큰 게 있는데 여기 없잖아요. 그럼 여기 없다는 소리는 힘이 없어서 여기 못 달고 여기 낙과된다, 이런 것들은 낙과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힘이 없으니까 고추가 요거는 힘이 꼬부러져 버리죠. 그럼 여기에 낙과했죠. 그럼 여기도 낙과하죠. 그러면 요 밑에는 보면 낙과 없이 이렇게 굵잖아요. 아래쪽에는. 아래쪽에는 엄청나게 달리가 여기에 그 터널 재배인데, 그럼 여기 가서 이제 한 마디 삼마디 빈다는 거예요. 여기도 비고 여기도 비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, 그럼 여기는 또 꽃이 확 딱 비비지잖아요. 요거는 수정이 다 돼요. 근데 요거는 순이 멈춰 없어지, 꽃 안 생겨버렸어요. 여기는. 그 말은 비료 타이밍을 놓쳤다. 한 단계. 비료 타이밍을 놓치면 경제적 손실이 커요. 그래서 여기 마디에도 보면 요 마디에는 고추가 있는데 꼬부리가 조그만하죠. 꼬글꼬글하게 이상한 형태로 열어가. 그럼 요거는 낙과돼 버렸거든요. 그러면 요 위에 마디도 낙과돼 버렸거든요. 요 위에 마디도. 그러면 여기 열어 있고 이것도 힘이 없어서 겨우 열어 있다는 거죠. 꼬글꼬글하게. 그리고 요 위에 마디는 고추가 없어요. 그러면 요 위에 마디 요거는 이제 비료 먹으면 이제 되겠죠. 두 개는. 지금 먹었으니까. 그래서 지금 낙과된 요 고추들이 요것들이 전부 낙과거든요. 요런 건 낙화되는 거예요. 이 양이 다 열렸으면 더 지금보다도 더 배가 된다는 거죠. 지금은 여기 있으면 배가 된 거죠. 손가락이 안 들어가면 열었다. 그러나 여기에 가서도 그 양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낙과되는 게 나오는 거는 비료 타이밍이 늦어서 그래요. 요거하고 차름차름 열어야 되거든요. 자, 요 고추 크기하고 요쪽에 얼마 차이 안 나죠? 그럼 요거하고 또 요거도 얼마 차이 안 나죠? 근데 요거 길이보다 여기 완전히 짧아져 끝이 쭈글쭈글하게 버렸잖아요. 영향이 없어서. 그러면 여기에서 생산이 감소한다는 거죠. 비료량이 없어서 그래. 밑비료였던 거 다 먹어버렸어. 그래. 추비 타이밍이 늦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도 위에 가서는 낙과다 돼 없다는 거죠. 그 비료 타이밍이 늦었다. 그죠? 여기에도 손이 안 들어갈 만큼 열었잖아요. 손가락이 안 들어가죠. 그렇게 열었는데 위에 가서는 없어져 버려요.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큰 게 있는데 여기는 쪼만해져 버리잖아요. 꼬부리고. 비료량이 작아서 꼬부려져 버린 거예요.
그 이해되죠? 비료를 더 줘야 된다. 그 황금알농법 아무리 좋아도 비료 안 주면 안 된다. 비료 꼭 줘야 된다.
예.
그 여기도 보면 안 절죠. 순머지가 오고.
예.
순머지가 오기 전에 비료 줘야 된다. 그거는 고추 끝이 여 밑에 게 가늘어지면 비료 줄 시기고, 그럼 잎이 여기 둥그러지면 비료 줄 시기다.
예.
이런 게. 그래서 밑에 여는 것만 보지 말고 위에 새로 여는 걸 많이 봐야 된다.
예.
그래야만이 고추의 착과량이 많다. 그 비료 떨어진 자는 벌써 순머지가 왔잖아요.
예.
이거는 많이 달려있는 이거는 지나간 일이다.
예.
수확만 하면 되는 건 이제 우리가 비가리 우리가 그 터널 재배기 때문에 터널 했기 때문에 이래 열은 거죠. 근데 열었는데 이게 상부로 가서 꼬부러진 게 나온다는 거죠. 꼬부러진 게 나온다는 거는 비료가 부족해서 나오는 거예요.
예.
꼬부러진 게. 꼬부러진 게 절대 나오면 안 되거든요. 그 꼬부러진 게 나온다는 건 이미 우리가 비료 타이밍을 놓쳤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.
황금알농법 잘해줘야죠.
예.
잘해줘야만이 여기 그 전체적으로 타 농가들도 다 덕을 본다.
예. 예.
요게 그 내년에도 요게 그 4월 며칠 날 심을 때 이제 터널 재배.
예.
4월 며칠 날입니까?
4월 7일 날 심었습니다.
4월 7일이면 전체 다 터널 하이소.
예, 지금 그 아무래도 그게 생각 중에 있습니다.
예, 그래 하고 배수로도 깊게 따고.
예.
예, 그래 그 터널 재배하고 이게 지금 많이 따는 초물이 가격이 비싸거든요.
예.
끝물보다. 그럼 일찍 많이 따가 일찍 팔아야 돼.
그렇죠.
예, 빨리 말리가 빨리 팔아야 된다. 늦게 하면 안 된다.
예.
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